최고. 진짜 최고.
제주에서 해가 가장 먼저 떠오른다는 성산일출봉이 눈앞에 떡자리한 광치기 해변입니다.
와! 아, 진짜 제주의 여름하면 이 바다를 빼놓을 수 없죠. 그중에서도 이 동쪽 성산일출봉을 앞에 둔 이 바다에 와 있거든요. 아, 그런데 여기에서도 분명 이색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사람들이 안 보여요.
그런데 바로 이때
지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으세요?
이 힘찬 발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말입니다. 제주가 아무리 말의 고장이라지만 해변을 달리는 말이라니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은 아닌데요.
와, 완전 멋있으세요. 제가 이 말이 산에서 달리는 거는 많이 봤어도 아니 이 바닷가에서 말이 신나게 달리는 걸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일출봉 해변 얼마나 좋습니까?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바닷가 달리면 엄청나게 시원해졌습니다. 예. 체험 승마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가보실까요?
아 진짜요? 네, 저도 타고 싶어요.
예, 예.
타보고 싶어요.
저 먼저 갈게. 그럼 따라오세요. 자, 따라오시면 됩니다.
따라, 네, 네, 따라, 네.
저를 태워줄 말을 찾기 위해 인근 승마장으로 안내해 주셨는데요.
태워주세요.
해변에서 타는 말은 아무래도 발이 잘 빠지는 모래지형을 다니다 보니 성격이 온순하고 잘 숙련된 말만을 탄다고 하네요.
이렇게 말이 많은데 오늘 저랑 탈 말이 어느 말이죠?
예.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어머, 어머, 보리야 반가워.
이름이 보리예요.
어머, 나 때문에 놀라지 말길.
얼마나 눈도 예쁜 봐봐요. 눈이 엄청나게 예쁘잖아요.
네. 어머나, 어머나.
예.
눈이 저만큼이나 초롱초롱하고 너무 귀엽다.
<laughs> 예, 그러네요. 예, 예.
네.
오케이.
한번
그렇게 딱 타는 거예요. 무릎을 딱 붙여야 이게 흔들림이 없어요.
무릎을요? 아, 이렇게.
그렇죠. 예, 예, 예. 허리는 쭉 펴시고.
허리는 자연스럽게.
예, 예, 예.
그럼 가볼까요?
<laughs> 자, 출발!
출발!
고!
출발!
오!
제가 탄 이 보리라는 말은 제주마와 경주마 사이에서 나온 한라마인데요.
타기 전에는 엄청 높고 괜히 더 무서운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타보니까 네, 어린애들도 금방 타겠어요, 이거.
예, 근데, 예, 적응 좀 하면 괜찮습니다. 예. 예, 얘들도 잘 타요.
드디어 도착한 광치기 해변. 오늘만큼은 목책으로 둘러싸인 답답한 승마장이 아닌 진짜 자연을 마주할 텐데요. 해변 승마는 바닥이 푹신한 모래여서 혹시나 말에서 떨어지더라도 부상이 덜하다는 장점이 있죠. 아이들도 안심입니다.
게다가 해변 승마는 일반 승마보다 속도가 느리다 보니 주변을 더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는데요. 먼 바다까지 탁 트인 풍경을 보며 달리다 보면 가슴속까지 시원해집니다.
우리 말 타고 쭉 왔잖아요. 어땠어요, 풍경이?
예뻤어요.
풍경이 너무 예뻤어요?
네, 그리고 햇빛 때문에 너무 쨍쨍했어요.
교감을 하면서 자연 옆에서 네, 체험하는 거라서 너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녕.
기본 30분 코스면 해변을 쭉 돌아볼 수 있는데요.
오. 와, 해진다. 해변 승마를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최고. 진짜 최고.
바다를 즐기는 이색 체험, 해변 승마였고요. 이번에는 제주도 서쪽 중산간으로 이동합니다. 겉보기엔 언뜻 제주의 수많은 카트장과 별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요. 이곳에선 무동력 레이싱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우와, 이 조명이나 인테리어나 너무 독특한데? 무슨 가상현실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공간이 굉장히 독특해요.
네.
제가 오늘 여기에 오면 바람을 가르면서 체험할 수 있는 이색 체험을 즐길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희 파크는 오르막길에서 내리막길로 내려가는 지면 경사도를 이용한 중력 가속도로 운전할 수 있는 파크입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힘만으로 달리기 때문에 가속 페달이 없고요. 기름을 소모하는 엔진 또한 없습니다. 그렇다면 스릴은 어느 정도인지 직접 타보기로 하는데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티켓 확인 먼저 도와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실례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 혼자 오셨나요?
네, 저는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일단은 저희 앞에 있는 차량을 탑승하실 건데요.
네.
혼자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요. 일단 차량부터 안내 도와드릴까요?
정말요? 네.
네, 바로 뒤에서 곰인형을 준비했습니다.
어머나. <laughs> 어머나, 이 곰인형이 오늘 저와 함께 탈 친구군요.
친구죠.
네. 다른 분들은 다 연인분들, 친구분들이랑 같이 오셨지만 저는 이 곰돌이 친구랑 같이 오, 오, 오. 살살 뛰면서 출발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달려 달려!
오! 화이팅!
무동력 카트는 운전면허가 없어도 도전할 수 있는데요. 저는 난이도 최하 코스에 도전했습니다.
속도 붙어요, 속도 붙어요. 우와! 풍경 너무 좋다. 아! <laughs> 멀리 새별오름도 보이고 있고요. 바다도 보이고. 진짜 좋다. 아니, 조그만 게 속도가 얼마나 엄청나고 있어요. 오! 우와! <laughs> 아! 오! 대박. 어머나, 어머나, 피니시! 와!
최고 시속 35km를 내는 초보자 코스를 달렸는데도 스릴 만점이더라고요.
하이파이! 네. 성공했어요! 너무 재밌어요. 또 타고 싶어. 타고 싶어. 아, 진짜 너무 재밌다.
난이도별로 총 10개 트랙이 있어 실력을 쌓아가는 재미가 있는 무동력 카트.
되게 나무가 많고 되게 친환경적이고 되게 공기도 좋았어요. 네.
앞에 바다 배경으로 이제 보면서 쭉 내려갈 수 있어갖고 좋더라고요.
맞아요.
아이나 가족 모두에게 너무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제주의 중산간과 바다를 친환경적으로 착하게 즐길 수 있는 이색 레저 체험. 무더위도 한풀 꺾이고 나들이 하기 좋은 이 계절, 제주에 오시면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주였습니다.